서울대 학생들은 거의 모든 면에서 부족할 거 없어요. 정말 탁월하게 잘합니다. 이 얘기를 제가 당연하게 할 수 있는 건 제가 서울대 첫 수업을 영어로 했거든요. 그냥 막 얘기하니까 이제 완전히 학생들은 그냥 벙찐 거 아니에요. 어, 이러고 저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일어나서 나가는 거예요. 나가면서 야 진짜 제 귀에 들릴 정도의 쌍욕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하버드에서 했던, 미시간에서 했던 거의 똑같은 문제를 그대로 냈어요. 공정한 마음으로 얘기합니다. 하버드 대학 학생들의 답안지나 미시간 대학 학생들의 답안지나 서울대 학생들의 답안지나 큰 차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남의 말로 답을 썼을 망정 그 아이들의 못지않게 훌륭한 답들을 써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우리 서울대생들의 수준은 높아요. 근데 토론은 참 못하더라. 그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버드에서 사실은 제가 주눅이 많이 들었거든요. 아, 이게 하버드에는 대학원생하고 학부생하고 같이 듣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런 수업을 여러 개를 들었는데요. 아, 들으면서 진짜 살맛이 안 납니다. 한 이, 삼 주 여유롭게 이렇게 있다 보면요. 한 한 달쯤 지나가다 보면 나보다 앞서가요. 이제 한 한 달 겨우 배웠는데 얼마나 열심히 읽고 막 이걸 다 했는지 오늘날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걸 들으면 교수님이 얘기하는 것 같아. 이제 그때부터 뒤처지기 시작합니다. 아, 저런 놈들이랑 어떻게 이 세상을 같이 살아야 되나. 제가 막상 이제 수업을 가르치게 되는 순간에 보복 심리가 이제 나오더라고요. 이 차 방정식 뭘 이렇게 써갖고 하는데 저 뒤에서 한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 차 방정식 모르냐 그러니까 그때 제가 진짜 말실수했거든요. 그 요즘 같으면 찍혔을 텐데 뭐 어떻게 하버드까지 왔냐고. 근데 뭐 하여간 얼버무리고 넘어갔는데 하버드 학부생들한테 주눅들은 이게 이제 한 한 달 겨우 배웠는데 나보다 앞서가요. 그 마음속에 늘 있다고요. 근데 수학 문제를 푸는데 진짜 모르는 거예요. 얼마나 신이 나. 그래서 막 그래갖고 그냥 풀어주고, 내가 지금 이거 설명하고 있는 거를 알아듣는 사람 한번 손 들어봐라 그랬더니 몇 놈 없더라고요. 그 니네들은 지금 이게 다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아, 그럼 문제가 심각하네. 그러고선 또 이제 거들먹거리면서 똑같은 문제를 제가 서울대에 와서 내봤거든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풀어요. 하버드 학생들보다 훨씬 그런 면에서 탁월한 거예요. 미국의 아이들은, 적어도 그런 좋은 대학에 온 아이들은 책을 보고 풀 수 있을 정도까지는 배운 거예요. 수학 문제 같은 거를 한 시간 안에 풀어야 살아남는 그런 경우가 우리 인생에 뭐 그렇게 여러 번 있겠어요. 하버드 학생들은 그런 일은 꼭 필요하면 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을 그냥 갖고 있는 거고, 저는 하버드 방식이 훨씬 탁월한 교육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야 이런 고백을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laughs> 제가 한국에서 하버드 대학으로 지원서를 낸 사람들 중에서 하버드 대학이 이렇게 선택해서 인터뷰를 해라 그러면 그 인터뷰를 진행하는 그 일을 한 이십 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다행히 별로 안 알려져서 제가 그래도 그런 대로 정상적인 삶을 산 거죠. 정말 일체 가능하면 세상에 알려지지 않도록 정말 조용히 앉아서 했어요. 하버드에서 한 가을쯤 되면 연락이 옵니다. 아, 이러이러한 학생들을 인터뷰를 해달라. 그래서 그 인터뷰 한 평가 추천서 형식으로 써서 하버드에 보내면 하버드에서 이제 그거를 비중 있게 검토해서 입학 허가를 내거나 말거나 하죠. 제가 인터뷰해서 하버드에 간 학생들이 제법 많아요. 하버드가 굉장히 독특한 거 하나가 말 잘하는 걸 굉장히 중시한다는 겁니다. 우리 사회는 과묵한 걸 좋아하잖아요. 아, 저놈은 입만 싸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는데 하버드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좀 이상한 대학이죠. 세션이 따로 있어요. Discussion session이 있어가지고 어떤 주제를 놓고 미리 책을 읽거나 논문을 읽은 다음에 토론을 하게 되는데 그 토론에서 점수가 어떻게 매겨지느냐면 누가 제일 잘 떠들었느냐가 점수의 기준이에요. 근데 잘 떠들려면 일단 떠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버드에서는 필사적으로 떠듭니다. 하버드에서 조교를 하는 사람들끼리는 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dirty socks를 하나씩 갖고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너무 떠드는 놈은 더러운 양말로 입을 틀어 막아야 된다고. 제가 대학교 생활 내내 토론 수업을 했습니다. 아, 근데 참 힘듭니다. <laughs> 우리나라 대학은 아직 토론 수업을 하기에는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한국에서 해본 토론 수업 중에 만족스럽게 해본 적이 아직 없습니다. 연세대학에서 한 몇 학기 수업을 했습니다. 뭐 연세대학에서도 여지없이 저는 토론 수업을 했거든요. 근데 연대 학생들은 토론을 제법 잘하더라고요. 그때 당시 서울대 총장님이 정운찬 총장님이셨는데 정 총장님한테 제가 연대 학생들은 토론을 제법 잘하더라. 정 총장님이 열받으셔가지고 토론 수업 개발하라고 지령을 내리셔가지고 그 이후로 서울대도 굉장히 많은 수업들이 이제 토론 수업으로 막 바뀌어가는데 지금은 서울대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서울대에 있을 때는 토론 수업 참 힘들었어요.
하버드가 학생들은 토론 수업을 되게 열심히 잘하는데 대학원생들은 안, 하, 안 하더라고요. 내가 내 친구들 앞에서 망신 떨 일이 있냐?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서울대에 와서 보니까 똑같더라고요. 서울대생들은 그래도 명색이 대한민국에서 제법 뽑혀왔다는 그 생각 때문인지, 그냥 한마디로 차이점을 한번 얘기해라 그러면 제가 늘 얘기하는 다양성이에요. 서울대는 하버드에 비해서 너무 다양성이 없는 그런 대학이죠. 대한민국에서 이른바 입시에 탁월한, 성적을 내는데 탁월한 학생들만 그냥 맨 위에서부터 그냥 쭉 해서 딱 끊어서 서울대로 다, 다 데려온 거잖아요. 제가 관찰한 하버드의 입학 현장은 그런 아이들로만 하버드를 채우지 않습니다. 그런 아이들로 예를 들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채워놓고 좋은 애들 일단 다 웬만큼 확보한 거예요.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거름을 뽑는 겁니다. 그 기가 막힌 엘리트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 주변에 뿌려줄 수 있는 거름. 그래서 하버드는 스스로 너무 건방지게 우리는 리더를 기르는 대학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하버드가 얘기하는 리더는 학계의 리더, 정계의 리더, 경제계의 리더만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연예계의 리더, 뭐 별의별 사회 여러 곳의 리더를 다 얘기하는 겁니다. 앨 고어 전 미국 부통령하고 그의 룸메이트, 앨 고어 전 부통령의 룸메이트가 누구냐, 누구였냐면요, 할리우드의 유명한 토미 리 존스예요. 앨 고어랑 삼 년을 같은 기숙사방에서 지낸 정말 절친이에요. 제가 종종 무슨 얘기하냐면 앨 고어가 어떻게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됐을까. 저는 이제 그런 학생 하버드에서 많이 봤거든요. 대단한 가문 출신이고 집안의 그런 기대 이런 걸 한 몸에 안고 있고 절박함을 늘 갖고 있는 그런 하버드 학생들 많이 봤는데요. 아마 앨 고어는 아주 전형적인 그런 학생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학생의 룸메이트가 토미 리 존스라는 개차반이잖아요. 막말로 얘기하면 그 할리우드 배우가 되, 되려고 하는, 공부 잘 안 했을 거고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앨 고어가 앨 고어랑 룸메이트를 했으면 앨 고어는 그냥 앨 고어밖에 안 된 거예요. 공부는 잘하는데 세상을 이렇게 두루두루 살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못 된 거죠. 근데 허구한 날 룸메이트라는 놈이 툭하면 파티나 하고 뭐 난리 쳤을 텐데, 그때는 아마 둘이 서로 으르렁거리고 뭐 같이 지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앨 고어라는 인물이 얼마나 폭이 넓어졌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하버드는 그런 조합을 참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타미 리 존스 같은 거름을 옆에다 뿌려놓으면 앨 고어가 훨씬 멋있는 꽃으로 자랄 수 있는 거죠. 거름도 그 기가 막힌 엘리트 꽃 옆에 있다 보니까 기가 막힌 놈이 되는 거죠. 학교라는 데가 선생님이나 교수로부터 배우는 게 분명히 중요한 거지만 옆으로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기 친구들로부터 배우고 그 문화 속에서 그 한 인간이 이렇게 성장해 가는 건데, 그거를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대학들은 잘 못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서로 다름이 주는 그 시너지, 이게 정말 대단하구나 하는 거를 제 두 눈으로 너무나 자주 많이 봤습니다. 아마 저 같은 경험 하신 분은 유학생 중에 참 많지 않을 텐데요. 저는 어쩌다가 기숙사 사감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 경험을 어떻게 해보겠어요. 그래서 세, 세상에서 거의 제일 잘났다는 놈들 한 오백 명 정도가 같이 사는 그 공간을 거의 십 년을 제가 관찰을 했다는 건, 그 기숙사 학생들도 거의 야생동물들이에요. 이것들. 하버드에 있는 야생동물들 되게 독특하더라고요. 하버드에서 그냥 공부만 하는 아이들은 인간 대접을 못 받아요. 조기 축구도 하고 또 수업도 갔다가 봉사활동도 갔다가 학생회도 갔다가 오케스트라 연습도 갔다가, 그래서 걔네들은 거의 자기 공부를 밤 열한 시 아니면 새벽 한 시 뭐 이럴 때 시작합니다. 자칫하면 그 스케줄에 말려서 아무것도 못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하버드 아이들이 어떻게 해결했느냐 하면 미리 하는 겁니다. 일주일 후의 거를 미리 해놓고 이렇게 시간 관리를 하다 보면 삶의 질이 다릅니다. 제가 만일 우리 사회의 기준으로 그래도 비교적 성공한 사람이다 그러면 제 성공의 비결은 한마디로 시간관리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나 드린다 그러면, 저는 신문에 글을 쓰면서 살았는데요. 올해 이십오 년째입니다. 참 지겹게도 오래 썼는데, 신문에 글을 써서 보내는 많은 그 필자들이 마감 시간에 임박해서 보내거든요. 저는 보통 이틀이나 삼 일 전에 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문사에서는 제 글에 손을 못 댑니다. 제 글에 제 허락 없이 손을 대면 저 진짜 길길이 뜁니다. 제가 미리 해서 보내줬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거의 한 오, 육 일 전에 글을 끝냅니다. 그리고 한 이, 삼 일 동안 거짓말 요만큼 보태면 오십 번, 백 번 고쳐서 정말 이게 잘 읽히도록 계속 다듬어서 보냅니다. 그 정도 하면 나는 글을 못 쓴다라고 하는 변명을 할 수 없습니다. 아이큐, 아이큐 얘기 또 하면 안 되지. <laughs> 그렇게 하면서도 글이 안 된다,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거의 없을 겁니다. 저는 매사를 그런 식으로 삽니다. 그걸 하버드 학생들에게 배웠습니다. 제가 관찰한 하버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굉장히 치열하고 하지만 모두가 다 조금씩 다르고 굉장히 화려하게 멋진 꽃을 피운, 아주 두드러지게 보이죠. 그런, 그런 꽃들도 있지만 옆에 다른 꽃들도 전혀 기죽지 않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서울대는 왠지 정원에서 온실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너무 만들어진 꽃들처럼 보여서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만나겠습니다. I love you.